안녕하세요. 이호정 코치.
이호봉 코치.
이영 코치입니다.
오늘 이행환 코치님이 <clears throat> 다시 나와주기로 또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네.
네.
네. 저번 시간에 우리 이행환 코치님이 필살기를 가지고 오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의 필살기가
네.
서비스.
서비스죠.
서비스가 필살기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서비스가 좋으면은 게임의 흐름을
흐름이라.
예, 초반에 랠리를 좀 주도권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죠.
항상 주도권을 갖고 시작하시는 편인가?
우리 이행환 코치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내 파트너가 잘했기 때문에.
파트너가 잘했기 때문에 오늘 서비스 우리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우리 높이, 높낮이, 혹은 뭐 서비스를 설명을 하면서 우리 반칙성 서비스에 대해서도 같이 조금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 저번에 우리가 영상 찍은 걸 보니까 이행환 코치님 옆에 있으면은 우리가 난장이처럼 <laughs> 우리 이행환 코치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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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키를
키가 2m 10이기 때문에 저희가 거의 한 대략 180 정도, 185 정도 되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니까 그걸 좀 참고해 달라는 의미에서 설명을 해드린 거고, 이제 우리 서비스 한번 강의 한번
오해 마세요. 네. 2m 10이니까.
네.
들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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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비스 넣을 때는 이 라켓을 허리보다 살짝 위에서 넣으시고요. 그리고 깃털은 여기 코르크를, 네, 깃털을 이렇게 내지 마시고 코르크를 이렇게 내 라켓 면하고 살짝 붙여서, 네, 이렇게 치셔야지 정확하게 컨트롤 됩니다. 근데 대부분 다 동호인분들이 깃털을 이렇게 좀 내려서 이렇게 잡는 분이 계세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 깃털을 때리기 때문에 이게 네트에서 이렇게 많이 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코르크를 살짝 붙여서, 그리고 라켓에서 살짝만 떼세요. 이게 많이 떼게 되면은 네트에서도 이만큼 오차가 이렇게 크게 나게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롱 올릴 때 이렇게 많이 빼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숏을 넣으려면은 살짝만, 숏 서비스는 살짝만 빼서 그대로 이 손목하고 팔꿈치가 같이 밀어줘야 됩니다. 네, 이건 기본적으로 이제 다 아시는 설명으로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서비스 넣을 때 시선 처리는 이 동호인분들이 제일 처음에 이게 네트를 자꾸 이게 집중해서 보세요. 이 네트를 너무 집중해서 보지 마시고, 처음에는 라켓을 딱 잡았을 때는 네트를 본 다음에, 자, 두 번째는 시선을 여기 라인하고, 그리고 상대방이 준비하고 있는 발, 네, 이쪽 그냥 밑에를 보고 그대로 편하게 넣으시면 되는데, 대부분 다 여기 네트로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 서비스가 네트에 걸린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넣을 때 제일 좋은 위치는 여기 라인에서 살짝 앞에 떨어진 게 제일 좋아요. 이게 너무 작게 떨어지면은 리시브한 사람이 이제 서비스가 아웃이라고 이게 판별이 되는데, 요 라인에서 살짝 한 10cm? 이 정도만 그냥 보고 서비스 넣으시면은 공이 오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이 처리하기 어렵죠. 구분하기도 어려워요. 그리고 밑에서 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넣을 때는 이게 살짝 이 라인을 보지 말고 라인보다 살짝 앞에 두시던가, 아니면 내가 좀 불안전하다 그러면은 이 라인보다 뒤에서 서비스를 넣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서비스를 너무 정직하게 타이밍을 내가 속으로 하나, 둘, 셋, 셋에만 계속 꾸준하게 넣으신 것보다 하나, 둘 넣으시고 또 하나, 둘, 셋, 넷에 넣으셔야지, 이게 서비스 리시브를 하시는 사람이 이게 타이밍을 뺏기게 되니까 처리하기가 좀 까다롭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를 넣으실 때 항상 너무 정직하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만 넣으시기도 해보고, 그리고 코스도 이쪽 가운데에다가 넣었다가 여기다 넣었다가, 그리고 한 번은 구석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다양하게 서비스를 넣으시면은 아마 서비스 리시브한 사람이 좀 혼동도 되고 까다롭게 생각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비스를 너무 이게 약간 이제 기술로도 되는데요. 서비스 넣으실 때 깃털을 너무 이렇게 정직하게 되면 이건 진짜 정직한 서비스고, 살짝 이게 까다롭게 넣으려면은 이게 깃털 살짝 바깥쪽으로, 네, 바깥쪽 서비스 넣게 되면은 이게 들어가다가 툭 떨어지던가 아니면 살짝 휘어서 들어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서비스를 잘 숙달된 사람이 이걸 해야지 좀 되지, 처음부터 이걸 내가 이렇게 하겠다 하면은 절대 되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정석대로 연습하시다가 조금 더 이제 변형을 줘서 연습해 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거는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